고기 냄새 나느나요? 우와, 훈제야. 일로 와. 이, 이뻐, 이뻐, 꿍꿍꿍꿍, 우리 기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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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기. 하나, 둘, 셋. 우와, 대박이다. 얘들아, 들어가. 봄이 들어가. 미야, 몇 분 남았어? 우와, 겉봐요, 완전. 이 정도 크기 괜찮나요?
아주 좋아요.
우와, 대박이다. 이리 와, 고기. 봄이 진짜 나는 안 따라도 고긴 따른다. 봄아, 고기.
차 날름거리는 것 좀 봐.
아, 둘이 뽀뽀했어. 일로 와.
들어가실게요.
짱 귀여워.
우리도 뮤직큐 하자. 아,
달콩. 달콩이, 여기.
달콩이랑
뽀미, 봄아, 일로 와. 뽀미, 봄아, 일로 와. 뽀미, 일로 와. 혼자 놔주면 먹어. 혼자 놔주면 먹어? 뽀미.
저희 너무 딱 들을 때 된다니까요. 와, 얘 진짜 맛있다. 맛있지? 향이 좀 특이하지? 나 약간 이런 밀맥주 같은 거 좋아하거든. 에델바이스.
에델바이스 너무 맛있지 않아?
진짜 에델바이스 너무 좋아해.
맞아, 생맥은 필수로 먹으면 보통 실패 안 함.
어, 맞아, 진짜.
비트 막 이런 거
비트, 어. 그리고 나 곰표도 좋아해. 곰표도 밀맥.
딸콩 이리 오세요. 가요. 누나 간다. 딸콩 얼른 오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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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일로 와. 누나 간다. 봄이 왔다. 달콩 봄이 왔다. 선생님 어디 가요?